안녕하십니까. 서울 리츠 3호 서울주택공사에서 서울 장기전세주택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지금 부동산 침체기 및 고금리에서 이 장기 전세주택은 대안이 될 수 있다. 여기는 서울시와 서울주택도시공사가 100% 출자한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청약 종합저축 2년이 경과해야 합니다. 총 227세대를 모집하는데 전용 90에서 114까지 다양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85 초과는 600만원, 102에서 135는 1000만원 청약저축에 가입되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여기에 서울 장기전세주택은 저렴하다. 그래서 여기 전용 90에서 114 되기 때문에 1인 가족은 안 되고 2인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년마다 이렇게 계약 갱신을 할 수 있습니다. 1월 4일 10시부터 1월 6일 오후 5시까지 인터넷 청약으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서울주택도시공사 인터넷 청약 시스템에서 하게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자세하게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서울 리츠 3호 장기 전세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서울 리츠 3호 장기 주택은 이렇게 서울시와 서울주택도시공사에서 100% 출자하기 때문에 싸다, 가격이 싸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청약 접수 기간은 1월 4일에서 1월 6일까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1순위 조건은 입주자 모집 현재 2년 이상 경과한 자 청약 저축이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공급 현황이 강동구, 그 다음 구로구, 마포구, 송파구, 그 다음 양천구, 구로구, 강남구, 마포구, 성동구 이렇게 되겠습니다. 중랑구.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어디에서 이렇게 이사하는가 그것을 알고 이렇게 합니다. 여기 강동구부터 여기 중랑구까지 여기에 안에 안 들은 것은 해당이 없습니다. 여기에 있는 곳으로서 적당하다 그러면 청약을 이렇게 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평수가 이렇게 큽니다. 여기는 114, 114, 114, 114, 그 다음 114, 그 다음 여기 성동구 왕십리 주상복합은 90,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다 114, 101 이 정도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전세금을 한번 보겠습니다. 전세금을 보면 먼저 강동구는 5억 8,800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은행에 가서 이렇게 전세자금 대출을 이렇게 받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모집 세대수가 227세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쭉 이렇게 보면요, 이렇게 여기서 해당되니까 이것을 각자 자기가 해당되는 것을 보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공가, 금이 공급할 공가 입주자 모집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그 예비 입주자 이렇게 아마 선발이 이렇게 되겠죠. 이것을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강남구 같으면 강남 데시앙파크 114가 되겠습니다. 여기 강남구이기 때문에 전세 자금이 7억이 됩니다. 은행에 가서 각자 이렇게 대출을 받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러면 쭉 한번 더 내려가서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내려가서 보면 신청 자격이 나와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서울특별시에 거주하는 성년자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부동산, 자동차 보유 기준에 해당되는 자, 그렇게 되겠습니다. 19세 미만은 해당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참고로 이렇게 하고 중요한 것만 이렇게 쭉쭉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 그래서 소득의 150% 이하 이렇게 된다. 그래서 1인 가구에서 6인 가구까지 이렇게 쭉 나와 있으니까 이놈을 참고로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 입주자 선정 1순위는 다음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한다. 주택 청약 종합저축 2년이 경과해야 한다. 그리고 면적별 청약 기준 예출금액이 돼야 한다. 그래서 85 초과에서는 600만원, 그리고 102에서 130은 1000만원을 있어야 한다. 그래서 동일순위 경쟁 시 입주자 선정 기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보야 합니다. 그래서 공급 신청자의 서울특별시 연속 거주 기간 이렇게 있고, 공급 신청자의 무주택 기간, 공급 신청자의 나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것을 잘 보야 합니다. 그 다음 부양가족 이것을 쭉 보도록 하고, 배우자 직계존속 쭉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소득 기준 이렇게 다 월평균 기준 소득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쭉 내려가서요. 쭉 가면 중요한 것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류심사 대상자 발표 및 심사 제출 안내. 서류심사 대상자는 1월 13일 5시 이후 되겠습니다. 청약은 1월 4일 10시부터 1월 6일 오후 5시까지 되겠습니다. 이것을 참고로 하고 말하고, 그 다음 기본 서류 이것은 각자 알아서 오고, 동호 추천 및 당첨자 예비 입주자 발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계약기간이 4월 7일에서 4월 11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유의사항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주택의 임대차 계약은 2년이며 계속 거주를 희망하는 경우에는 관계 법령에서 정한 입주자 자격을 유지하는 자에 한하여 2년 단위로 계약할 수 있다. 그래서 해당 주택의 법정 임대 의무 기간의 잔여 기간 동안 계속 거주가 가능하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총 거주 기간에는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이것을 참고로 이렇게 하기 바라고요. 계약 안내 이것은 각자 이렇게 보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서울주택도시공사 이 홈페이지 나와 있는데 여기 접속해서 이렇게 보면 알 수 있고, 그래서 강남구는 강남 데시앙 아파트, 강동구는 강일 2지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고덕 리엔파크 1단지, 2단지, 3단지로 되어 있네요. 그 다음 강일지구는 강일 2단지, 9단지, 10단지가 되겠습니다. 강서구는 마곡지구, 마곡 2단지, 마곡 14단지 되겠습니다. 구로구는 천왕 1지구, 천왕 펜하우스 2단지, 펜하우스 3단지, 5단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포구, 노원구는 상계 장암지구 3단지가 되겠습니다. 마포구 상암 2지구 이렇게 되겠어요. 상암 월드컵파크 10단지, 11단지가 되겠네요. 상암 월드파크 12단지. 성동구는 왕십리 주상복합이 되겠고요. 성북구는 동일 하이빌 뉴시티, 송파구는 마천지구 송파 파크데일 1단지와 2단지가 되겠습니다. 양천구는 여기에 그 3지구가 되겠네요. 신정 3지구, 중랑구 신내 대시장, 신내 3지구, 신내 3지구 2단지 이렇게 있으니까, 그리고 자녀 공과 입주 이것도 한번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보면 이렇게 리츠 3호 장기 전세주택 입주자 모집 공호 동호병세 이렇게 현재 이렇게 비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모집 동호 입주자 모집 동호 병세 이것은 현재 비어 있고, 나머지는 이제 거기에 이렇게 사람들이 나가면 거기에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면 서울 장기 전세주택은 이렇게 서울특별시와 도시공사에서 하기 때문에 싸다. 저축기간은 2년이 경과해야 한다.
그래서 85 초과 102 이하에서는 600만원 청약 종합저축, 그 다음 102에서 135 이하는 1000만원 청약 종합저축이 그렇게 되고 2023년 4월 17일부터 입주하게 됩니다. 근데 인터넷 청약으로서 이렇게 해야 하고 계약기간은 2년, 자격을 유지할 경우 2년 단위로 이렇게 한다. 거주기간 제한 안 받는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파트별로 최대 이렇게 법정 그 입주, 거기에 거주할 수 있는 기간은 따로 각자 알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1월 4일 10시부터 1월 6일 오후 5시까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하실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고금리 때 또 부동산 침체기에 이게 대안이 될 수 있다. 여러분 항상 행운과 영광이 따르도록 그렇게 네, 기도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